베트남 축구스타 콩푸엉의 한국 생활을 전해주는 꼬렌 콩푸엉은 베트남 V LIVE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씨에이치에이엔엔이엘에스 점 브이엘아이브이 점 티브이 슬래시 에프 에이 팔십구 홈와 베트남 뉴스 포털 사이트인 브넥스프레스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브이엔이엑스프레스 닷넷 슬래시 닫는 소괄호 아포스트로피에 공동 게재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유나이티드의 베트남 국가대표 공격수 응우옌 콩푸엉의 한국 생활기를 전해드릴 꼬렌 콩푸엉입니다. 콩푸엉 선수가 한국에 도착한 지도 어느덧 두 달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에 정착한 이후부터 새로운 것들을 많이 경험해보고 있다고 하네요. 처음이라는 말이 주는 설렘이 있죠. 첫사랑, 첫 직장, 첫 월급 등등. 그중 베트남에서 온 콩푸엉 선수에게 가장 설레는 말은 첫 차와 첫 선발이 아닐까요? 느낌표. 콩푸엉 선수는 그동안 개인 차량이 없어 이동할 때 택시를 이용했다고 합니다. 택시 기사님과 말이 잘 통하지 않아 어려움을 겪은 경험도 있다고 하니 첫 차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지 알 것 같네요. 그동안 이동할 때 택시를 이용해야 해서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드디어 자동차가 생겨서 정말 기쁘고 앞으로 훈련이나 경기가 있는 날 차를 타고 다닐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차가 생기면 무엇을 해보고 싶었냐는 말에는 요즘에는 숙소와 경기장만 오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생기면 바다나 서울 근교를 방문해 한국 문화를 즐기고 싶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처음 차를 본 순간 콩푸엉 선수는 정말 해맑게 웃으며 기뻐했습니다. 콩푸엉 선수는 운전면허를 딴 지 이제 막 일 년 정도 되었다는데요. 그래서인지 아직 운전에는 자신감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남들에게 민폐를 끼치고 싶지 않고 본인이 운전에 익숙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초보운전 사인을 차에 붙여달라고 부탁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콩푸엉 선수에게 또 설레는 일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첫 선발 경기였는데요. 그동안 주로 교체로 출전해 많은 시간 뛰지 못했던 콩푸엉 선수에게 선발 출전이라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출처, 인천 유나이티드 인 스타그램 상대팀은 요즘 가장 주목받고 있는 대구에프씨였습니다. 이날 콩푸엉 선수는 무고사 선수와 최전방에서 활약을 했는데요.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통해 공을 탈취한 후 무고사 선수에게 연결하며 좋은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이후에도 종종 번뜩이는 모습과 공격적인 패스를 보여주며 답답한 인천의 공격에 활기를 불어넣어줬습니다. 출처. 인천 유나이티드 홈페이지. 인천 유나이티드는 결국 영 대 삼 패배를 거두고 말았지만 콩푸엉 선수 개인에게는 의미 있는 경기였습니다. 한국에서의 첫 선발 경기 그리고 패배, 앞으로 더욱 성장해 나갈 콩푸엉 선수에게 잊지 못할 경기였습니다. 출처. 인천 유나이티드 홈페이지. 콩푸엉 선수는 경기 후에 첫 선발 출전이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긴장이 풀렸지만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보내주는 관심이 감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저와 인천 모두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출처. 아이유에프씨 밑줄 프레스 출처. 아이유에프씨 밑줄 프레스. 이날 경기 이후 육 라운드 전북전에서도 선발 출전을 하여 칠십오 분에 교체되었습니다. 칠 라운드에서는 울산을 만나 후반 칠 분에 교체 투입되어 멋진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초반에는 많은 시간 출전하지 못했지만 조금씩 출전 시간을 늘려가고 있는 콩푸엉 선수입니다. 콩 푸엉 선수는 조금씩 출전 시간이 늘어나고 있지만 팀의 성적이 좋지 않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해서 많은 공격 포인트를 쌓고 싶습니다. 라며 아직까지의 활약이 만족스럽지 않은 듯 말했습니다. 콩푸엉 선수의 한국 적응기를 전해주는 꼬렌 콩푸엉. 앞으로도 꾸준히 콩푸엉 선수의 이야기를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조금씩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콩푸엉 선수와 꼬렌 콩푸엉에 큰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기사 제공 콩푸엉 일기.